꾸물꾸물한 오늘 날씨에 가족들 기분업 시켜줄 저녁 메뉴는 닭볶음탕입니다. 아는 맛이 더 무서운 거 아시죠? 먼저 토종닭을 준비하셔서 끓는 물에 월계수잎 한 장 넣고 불순물을 제거하며 살짝 데쳐줍니다. 감자 두 개, 양파 한 개, 당근 이분의 일 개 썰어서 준비해 놓으시고, 양념장은 고추장 한 큰술, 고춧가루 한 큰술, 진간장 두 큰술, 마늘 이분의 일 큰술, 소주 이분의 일 큰술, 다시다 삼분의 일 큰술, 후추 사분의 일 큰술 넣고 만드신 후 육백 그램의 물에 양념장과 데친 닭고기와 썰어놓은 야채를 다 넣으시고 뚜껑을 닫아 삼십 분 정도 끓여줍니다. 삼십 분 후 국물이 어느 정도 줄어들고 닭고기와 감자가 익었으면 마지막으로 썰어 놓으신 대파와 청양고추, 홍고추를 올려주세요. 갓 지은 밥과 먹으면 완전 최고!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